주민생활정치연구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김용태 이준석 대 원외 당대표 한계바 한동훈 수시로 제로콜라 회동해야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정치인의 목적은 다양한 사회적, 경제적 상황과 문제를 고려하여 국가 또는 지역의 발전과 민생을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민 여러분 어떻습니까? 과연 구의원, 시의원, 국회의원, 구청장, 시장들이 위와 같은 정치인의 목적을 제대로 실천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오늘은 내주 광복절 특사, 생계형 사범 위주 김경수 조윤선 복권도 거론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오는 15일 광복절을 맞아 특별사면 복권을 할 예정이다. 이번 사면은 서민영세업자 위주로 하고 정치인은 최소화될 것으로 보인다. 정치권에서는 김경수 전 경남지사와 조윤선 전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의 복권이 거론된다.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6일 광복절 특별사면 복권과 관련해 각계의 다양한 의견을 청취 중이라며 생계형 사범을 사면하고 서민영세 사업자를 대상으로 한 행정제재를 특별 감면하는 경제 살리기가 콘셉트가 될 것이라고 했다. 법무부는 8일 사면심사위원회를 열고 특별사면 복권 후보자를 가릴 예정이다. 정치인 중에는 김경수 전 지사와 조윤선 전 장관이 복권 대상으로 검토되는 것으로 알려졌다. 드루킹 댓글 조작 사건으로 징역 2년을 선고받았던 김 전 지사는 지난 2022년 사면됐지만 복권은 되진 못한 상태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김 전 지사를 복권할 경우 형평성을 고려해 국정원 사이버 사령부 댓글 사건 연루자들을 사면 복권할 가능성이 있다고 했다. 조 전 장관은 작년 신년 특사에서 복권됐으나 이후 추가로 확정된 형에 대해서는 복권이 이뤄지지 않았다. 여야 대치 상황 때문에 정치인 사면 복권은 제한적으로 이뤄질 전망이다. 여권 관계자는 여야가 협의하거나 논의하기 어려운 분위기라며 이전에 이뤄진 특사 역시 야당이 별다른 의견을 내지 않았다고 했다.
That say Black trans lives matter.
여권에서는 안종범 전 대통령 정책조정수석비서관, 야권에서는 신학용 전 의원 등이 사면 대상으로 거론된다. 윤 대통령은 지난 2022년 광복절의 한 첫 특사에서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을 비롯한 1,693명을 사면했다. 작년 새해 특사에서는 이명박 전 대통령 등 1,373명을 사면했으며 같은 해 8월 광복절 특사에서는 2,176명을 사면했다. 이어 올해 설 특사에는 김기춘 전 대통령 비서실장, 김관진 전 국방부 장관과 여야 정치인 7명, 최재원 SK그룹 수석부회장 등이 사면 복권됐다. 정치권에서는 윤 대통령이 정치인 사면 복권을 최소화하되 지난 정권 때 불거진 일로 이미 처벌을 받은 인사들에 대해선 사면 여부를 고심할 것 같다는 말이 나온다.
그리고 정치인들이 선거에서 당선되기 위해서는 생활정치 유튜브를 효과적으로 제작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홍보함으로써 선거에 당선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겠지요. 아무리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지역의 어려움을 해소하는데 앞장서며 투명한 활동 보고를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했다 하더라도 지역사회에 효과적으로 알리지 못하면 정치인으로서의 발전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중도표의 80%가 유튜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인이 1인 미디어인 유튜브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정치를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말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활용하여 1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으면 선거에서는 50%를 먹고 들어간다는 것이 시대적 현실입니다. 지역사회에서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을 원하시는 정치인이나 후보자님들이 있다면 010-2242-7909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 지원센터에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